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고 털도 많았던 강북을 지역구 공천이 드디어 결론이 났습니다. 오죽하면 이 성남시에 유세를 갔던 이재명 대표가 국민의 관심사인 만큼 직접 유세 현장에서 박용진과 조수진 후보의 경선 결과에 대해서 언급을 했겠습니까?
이게 워낙 관심사도 크고 그래서 말씀을 좀 드리면 강북을 권리당원 투표는 조수진 후보가 53.76%, 박용진 후보가 46.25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국 권리당원은 박용진 후보가 23.15, 조수진 후보가 76.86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감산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7대 3으로 반영을 하면 박용진 30.08, 조수진 69.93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감산을 반영하면 19.4 대 80.6이었다고 합니다. 어쨌든 해당 지역의 권리당원, 전국의 권리당원들이 투표한 결과 가감산 없이, 가산 감산 없이 압도적인 차이로 후보가 결정됐으니 이제 이 얘기는 여기서 끝냅시다.
네, 이재명 대표가 말한 것처럼 이제 더 이상 박용진 의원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얘기할 필요 없습니다. 박용진 의원 역시도 결과가 나오자 입장문을 내고 지난 한 달 가끔 나 몰래 트루먼 쇼를 찍는 중이 아닐까 생각을 해봤다. 그러나 오늘 영화 같은 반전이 없는 결과를 받았다. 패배가 뻔한 경선, 결론이 정해진 경선임을 알고 받아들였기에 새삼 다른 감정은 들지 않는다. 다만 대한민국 정치사에 민주당의 앞날에 다시는 이런 일들이 벌어지지 않기를 기대한다. 분열과 갈등은 저를 마지막으로 정리하고 승리를 향한 에너지를 한데 모으자라고 말했습니다. 그에 앞서 박용진은 봉하마을을 찾은 자리에서 노무현 대통령하고 똑같은 마음이다. 바보의 길, 바보 정치인의 길, 저도 뒤따르고 있다라고 말하기도 했는데, 박용진 의원이 향후 정치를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으나 야인 생활하면서 깊이 반성하고 깊이 성찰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정치는 본인이 고집을 내세우는 게 아니라 국민을 대변하는 것이 정치라는 것을 이번 기회에 제대로 한번 깨닫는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봅니다. 그런데 말은 또 바로 해야죠. 분열과 갈등 조장은 본인이 초래한 것이지 민주당이 또는 이재명 대표가 또는 지지자들이 초래한 것이 아닙니다.
자, 이로써 민주당의 공천은 거의 마무리가 됐습니다. 지금부터는 오직 단일대오로 똘똘 뭉쳐 윤석열 정권 심판하는 일에 모든 화력을 집중하면 됩니다. 이재명 대표 역시도 재판을 받고 있는 와중에도 불구하고 전국을 누비며 강행군을 이어가고 있지요. 어제는 춘천을 시작으로 원주, 이천, 성남, 분당까지 그야말로 몸이 부서지도록 뛰어다니는 모습에 건강이 염려되기도 했는데, 특히 본인의 제2고향인 성남을 찾았을 때는 이재명 대표를 보고 싶어하고 응원하는 시민들이 거리를 가득 메우는 모습 속에서 성남시장과 경기지사를 지내며 얼마나 일을 잘했으면 저렇게 많은 분들이 이재명을 연호하고 환영하고 응원을 할까 하는 생각에 역시 이재명뿐이다 라는 생각이 절로 들었습니다. 여튼 지금 전국은 윤석열 심판론이 뜨겁습니다. 하물며 이 민주당의 험지로 불리고 있는 충남 홍성 예산에서도 MBC 여론조사에서 민주당의 양승조 후보가 윤석열계 국힘당 강승규를 44대 41로 다소 앞선다는 여론조사도 있었습니다. 사실 이곳에서 민주당이 승리를 하게 되면 충청권뿐만 아니라 전국이 민주당의 파란색으로 물결칠 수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물론 당연히 대구, 경북은 제외하고 말입니다. 이러한 기세라면 민주당이 충분히 과반 이상 할 수 있습니다. 단 중요한 건 이 더불어민주연합과 함께 해야만이 가능합니다. 이재명 대표가 더불어민주연합 백승아 공동대표와 왜 항상 유세를 같이 다니겠습니까? 몰빵 해달라는 소리입니다. 백날 첫날 동생네가 잘 살고 부자 되면 뭐합니까? 형이 잘 살아야 동생도 돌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나는 지질이 힘들게 살면서 잘 사는 동생 자랑하고 다니면 그것처럼 바보가 어디 있습니까? 일단은 민주당이 잘 돼야 조국 신당도 형의 백을 믿고 앞장서서 싸울 수 있는 것이죠. 안 그렇습니까? 지금 윤석열과 국힘당은 어떻게든 기울어진 총선판을 흔들기 위해서 의대 정원 2,000명 증원에 정권에 목숨을 건 모양새를 보이고 있고, 한동훈은 총선 지면 윤석열 정부는 끝이라며 종북 세력이 이 나라를 장악한다고 또 이념몰이를 벌이고 있는데 참 지버릇 안 못 줍니다. 그러나 이 윤석열의 의대 정원 2,000명 확대는 처음에는 지지를 받았으나 한 달이 넘은 지금 시점에 의료 현장이 붕괴가 되면서 오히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하고 있는 것은 의사들이 아니라 바로 윤석열 정권이라는 역풍이 불면서 된서리를 맞고 있고, 한동훈의 총선 지면 윤석열 정부 끝이라는 말에는 윤석열 잡기로 정평이 나 있는 추미애 전 장관께서 이런 말을 합니다.
도대체 국민의힘이 총선에 이겨서 성공해야겠다는 것이 뭔가? 이태원 참사를 피해자 탓으로 돌리고 채상병 사망사건 책임자를 도주시키고 양평고속도로를 구부려서 처죽에 배를 불리고 명품백 주가조작 의혹 수사를 거부하고 수출 경제와 평화를 파괴하고 독도 영토 주권을 포기하는 게 윤석열 정부의 뜻이냐? 총선 이겨서 대통령 방탄을 성공시켜야 한다는 것이냐? 국민의 신음소리다. 더 이상 못 살겠다. 이대로는 안 된다. 어서 빨리 끝장내자라고 말했습니다. 역시 추미애 장관이죠. 끝장내야죠. 이재명 대표가 제2의 고향인 성남에서 다른 곳에서보다 더 크게 외치는 이 윤석열 정권 심판론 간추린 내용 들으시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이번 4월 10일 날 우리 성남 시민들이 가장 선봉에서 이 나라 주인이 국민이라는 사실을, 국민을 배신하는 권력자들에 대해서는 두 눈 푸르게 뜨고 회초리로 엄정하게 심판하겠다는 것을 보여주시겠습니까? 지난 2년 동안 대한민국 정치를 후퇴시켰을 뿐만 아니라 세계에 내놓을 수 있는 모범적 민주국가의 위상을 독재화의 길로 가고 있다고 해서 완전히 파괴해버리고 국제적 망신거리로 만든 이 정권 용서하면 안 되겠죠? 그것뿐이겠습니까? 정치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은 국민들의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경제와 민생을 챙겨서 국민들이 편안하게 미래에 대해서 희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것, 이게 바로 정치가, 권력자가 위임받은 머슴들이 해야 될 일 아닙니까, 여러분? 그런데 지금까지 2년도 안 된 이 짧은 시간에 저 윤석열 정권이 경제는 폭망시켰고 민생은 파탄에 빠뜨렸습니다. 너무 참기 어렵고 너무 괴롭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나라의 주인인 우리가 왜 머슴들 때문에 고생해야 합니까? 그들은 왕이 아닙니다. 그들은 지배자나 통치자가 아닙니다. 우리가 잠깐 동안 권력을 맡겨 임명한 일시적인 일꾼 아닙니까, 여러분?
그 일꾼이 맡겨진 일을 제대로 안 한 것까지는 모르겠는데 일하라고 권력을 주었더니 그 권력으로 주인을 고통을 주고 주인의 삶을 망치고 주인을 배반하고 있다면, 자기들의 사복을 채우느라고 그 권력을 사유하고 있다면 마땅히 책임을 물어 그 자리에서 내쫓아야죠. 이번 4월 10일이 바로 우리가 위임한 그 대리인들이 국회의원으로서 제대로 일하지 못했다고 생각되면 확실하게 벌을 줘서 내몰고 일을 잘했다, 우리 김태년 후보처럼 열심히 잘했다, 우리 이 지역은 아니지만 이수진 후보 열심히 잘할 것 같다 생각되면 상을 줘서 계속 일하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게 주인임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그게 이 나라 민주공화국의 주권자인 여러분이 해야 될 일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무시당하지 맙시다. 여러분, 주인이 주인 역할을 제대로 못하면 업신여김을 당합니다. 이번에 우리가 결코 지배 대상이 아니라 가짜뉴스 몇 개 뿌리면 언론 장악해가지고 왜곡 보도하고 진실을 숨기면 자기들 뜻대로 할 수 있다고 믿고 있는데 결코 세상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줍시다, 여러분. 여러분, 지금 이 한반도가 우크라이나, 중동에 이어서 전쟁터가 될 다음 가장 위험한 지역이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미국에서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전쟁 위협이 있다고, 심지어 핵전쟁의 가능성이 있다고 경고합니다. 이런 나라에 외국인 투자를 하겠습니까? 투자했던 것도 대걷어갈 겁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안보는 그냥 안보가 아니라 바로 우리들의 먹고 사는 문제, 경제, 민생 그 자체입니다. 한반도의 평화를 안정적으로 관리하는 것, 남북 간의 대결 충돌이 아니라 평화롭게 공존하는 것, 이것은 그냥 안보와 평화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경제 문제요, 우리의 삶의 문제입니다. 그런데 이 정권이 대체 무슨 짓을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내일 당장 전쟁이 나도 이상할 것이 없을 만큼 남북 간의 긴장은 높아지고 서로 평화를 관리하기보다는 큰 소리치고 말폭탄 던지고 점점 나빠지고만 있지 않습니까? 누가 그런 거 못합니까? 제일 쉬운 게 어깨 힘주고 폼 잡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정말로 할 수 있는 일이고 해야 되는 일은 국민을 위해서라면, 국익을 위해서라면 이런 거라도 하는 겁니다. 비록 우리가 복잡한 국제관계 속에서 처신하기 어려울지라도 그럴수록 더더욱 중심을 확실하게 잡고 국익 중심으로 외교해야 합니다. 그들이 국회 일당이 되거나 그들이 과반수를 차지해서 입법을 좌지우지하게 되는 날 아예 법과 제도까지 통째로 망가뜨려서 이 나라가 다시는 회복할 수 없는 길로 가게 될 것이다. 이걸 용인하시겠습니까, 여러분?
당장 끌어내려야 됩니다.
여러분, 할 수 있는 일을 합시다. 4월 10일에는 못 살겠다, 못 견디겠다, 이번에는 심판해야 되겠다. 우리 손으로 직접 참여해서 반드시 이 나라 주인이 국민이다. 국민의 주권 의지에 반하는 행동을 하는 정치 세력은 살아남을 수 없다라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줍시다, 여러분.